집안이 거덜나겠어. 하루 종일 사고 또 사고 뭘 이렇게 많이 사?
저 왔어요.
너 같은 며느리는 처음 봐.
저도 당신 같은 시어머니는 처음이에요.
좋아, 앞으로 어머니라 부르지 마.
어머니라고 부르면 제가 미쳤죠.
그만 좀 싸워. 들어오자마자 둘이 뭐 하는 거야?
얘한테 물어봐. 이런 며느리는 처음이야. 무슨 집이 매일 옷을 사. 감당이 돼야 말이지. 패가망신하겠어.
어머니는 뭐 안 그래요? 매일 액세서리 사잖아요. 오늘은 귀걸이, 내일은 목걸이, 모레는 팔찌. 돈 낭비는 제가 엄마 따라가요?
그건 낭비가 아니야.
그럼 제 건 낭비예요?
스톱! 둘 다 그만하고 내 말 들어. 엄마, 요즘 세상에 옷 몇 벌 사는 게 뭐가 이상해요? 예전도 아니고 옷 한 벌 다 떨어질 때까지 입어요. 게다가 우리 와이프는 직장도 다니는데 자기 돈 쓰는 게 뭐가 문제예요? 그리고 당신도 엄마가 액세서리 몇 개 사시는 게 뭐 어때서? 엄마가 좋아하시면 몇 개가 아니라 몇백 개, 몇천 개라도 사드려야지.
들었지? 우리 아들이 사고 싶은 거 사래.
맞아요. 엄마, 근데 뭘 사셨어요? 보여주세요.
여기 귀걸이, 목걸이, 팔찌.
엥? 자기한테 주려고 산 거야?
그럼 우리 며느리 이거 하면 얼마나 예쁘게.
예쁘긴 한데 너무 비싼 거 아니에요?
너야말로 내가 나한테 사준 이 옷더미 좀 봐. 특히 이 치마, 목걸이 2개 살 돈이야.
이거 와이프가 사준 거예요?
당연하지. 내 마누라 맨날 나한테 옷 사주잖아.
전 엄마한테 옷 사드리는 거 좋아요. 또 사러 갈 거예요.
에이, 그럼 나도 너한테 액세서리 계속 사줄 거야. 가자.
좋아요. 당장 가요.
자기야, 나도 옷 몇 년째 똑같은 거 입는데 나도 좀 사주면 안 돼?